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읒입니다. 반가워요. 안녕, 안녕. 오늘은 사연 읽기 콘텐츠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커뮤니티로 사연을 받는다는 글을 올렸거든요. 댓글이 150개가량 달렸는데요. 한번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HJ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몇 년 전 한창 친구들 사이에서 GTA라는 게임이 유행하는 시기였어요. 그 게임은 가격이 4만원 정도 하는 나름 저에겐 아주 큰 결심이 필요한 게임이었습니다. 저는 큰 마음을 먹고 게임을 구매했는데 바로 다음날 그 게임이 일주일 동안 완전 영구적 무료 배포 이벤트를 해버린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4만원을 잃고 그 이후로 무언가 사는데 아주 신중하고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저도 HJ님이랑 비슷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올리브영에서 화장품 사고 나면 맨날 세일을 하더라고요. 나만 그런 건가? 이번 사연은 초록 감자튀김님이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이번 주에 계속 날씨가 너무 좋았잖아요. 바람도 좀 불고 하니 날씨도 선선하고 하늘은 새파란데 길가의 풀들은 초록초록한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하교하면서 계속 기분이 좋았어요. 사실 산책하면서 돌아다니고 싶었는데 시험 공부를 해야 해서 아쉬웠네요. 주말에도 이렇게 딱 적당한 날씨였으면 좋겠어요. 이게 답글에도 달려있는데 정말 보기만 해도 좀 기분 좋아지는 글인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주말에 잠깐 산책 좀 하려고요. 초록 감자튀김님도 빨리 시험 끝나셔서 산책하면서 돌아다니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삼동님의 사연입니다. 지읒 언니와 관련된 썰을 풀어보려 합니다. 때는 지읒 언니가 막 떡상하던 시절 이메일로 편지를 보내면 읽어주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당시 저는 구독도 하지 않았지만 영상에 나오고 싶어서 찐팬인 척 편지를 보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편지 내용은 사실이었으나 당시에는 찐팬보다는 그냥 팬이었어요. 영상에 다행히도 제 편지가 출연했으나 그 이후로는 쪽팔려서 그 영상을 다시는 못 봅니다. 그렇게 언니의 영상 하나를 잃게 되었다는 슬픈 이야기. 이거 찾아보면은 나올걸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삼성님. 아쉽게도 안 뜨네요. 정말 아쉬워요. 그 다음은 원희님의 사연입니다. 흔한 예고생 2학년입니다. 음악 전공을 하다 보니까 하루 종일 연습실에 갇혀 살 때가 많아요. 진짜 진짜 너무 심심해서 말동무를 찾고 있었는데 문구점에 마리모를 분양하더라고요. 이거다 싶어 바로 샀습니다. 집도 꾸며주고 이름도 붙여줬어요. 이름은 쫑이입니다. 귀여운 마리모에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사랑해 쫑이야. PS 혹시 제 사연이 당첨되면 쫑이로 단어 반복도 되나요? <laughs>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진짜. 당연히 되죠. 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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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쫑쫑쫑쫑쫑쫑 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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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쫑쫑쫑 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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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이야 잘 자라렴. 다음 사연은 하하님의 사연입니다. 이번에 학교에서 과학 선생님께서 알 2개를 부화시키셨어요. 병아리 2마리가 나왔는데 둘이 잠깐 한눈판 사이에 치고받고 싸워서 한 마리 부리에서 피가 나더라고요. 둘이 분리시키고 계속 밥도 챙겨주고 물도 챙겨주고 해주다 보니까 뼈도 다 자라서 다리도 다 펴지고 털도 고와지고 너무너무 뿌듯해요. 얼른 자라서 학교에 알림시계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너무 귀여운 사연이네요. 빨리 자라라. 이번 사연은 홍길동님의 사연입니다. 알바 끝나고 집 오는 길에 리어카 끌고 가시는 할머니를 도와드렸어요. 어디까지 가시냐는 저의 물음에 분명 5분만 가면 된다고 하셨지만 그날 저는 30분을 걸었다죠. 사실 적당히 눈치 보고 중간에 빠졌어도 됐지만 돌아가신 할머니 생각이 나서 그러질 못하겠더라고요. 하늘에서 할머니가 보면 자랑스러워해 였으면 좋겠어요. 분명 하늘에 계신 할머니께서 자랑스럽게 생각하실 겁니다. 진짜 좋은 일 하셨어요. 다음은 일개 고등학생님의 사연입니다. 학기 초반에 반 단톡방에다가 인스타 하는 사람? 하고 물어봤는데 바로 담임쌤이 공지 올려서 제 말 다 씹히고 그대로 찐따가 되었답니다. 파이팅! 다음 사연은 현님의 사연입니다. 지은님 채널에서 은근 유명한 현입니다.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타임라인을 맡고 있는데요. 제가 현재 군 복무 중이라 최근에는 ASMR도 잘 못 듣고 타임라인도 못 올려서 속상하네요. 얼른 전역해서 알림 뜨자마자 영상 듣고 타임라인 만들고 싶네요. 5개월 남음 현님이 제 채널에 늘 타임라인을 남겨주셔서 저도 알고 있었는데 제가 중간에 영상 활동을 잠시 오랫동안 중단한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다시 돌아오니까 현님이 댓글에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내가 너무 간만에 돌아와서 질리신 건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음에 있었던 그 걱정들이 다 녹았어요. 아, 군대 가셨구나. 5개월 남았으니 남은 군 복무 무사히 마치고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애프터 던데이님의 사연입니다. 저는 남편이 군인인데요. 작년 4월 임신 사실을 알고부터 아기가 태어나 지금 아기 150일까지 남편이 2달 정도만 같이 있고 나머지는 훈련, 지원, 교육을 나가 있어요. 태교도 혼자, 입덧도 혼자, 병원도 혼자, 다 혼자 하고 딱 아기 낳을 때 돌아와서 낳는 건 봤네요. 회사에서 돌아오면 다른 엄마들은 아빠들이 다리를 주물러준다는데 저는 공기압 마사지기가 열심히 주물러줬던 것 같아요. 만삭까지 이어진 죽을 듯한 입덧 덕에 나 한여름이지만 따끈한 호떡과 붕어빵이 먹고 싶어 라던가 한겨울이지만 복숭아가 먹고 싶어 를 할 생각도 못한 게 다행일까요? 덕분에 임신 시절 먹을 거를 못 구해오는 남편이 너무너무 서러웠다는 썰은 안 생겼네요. 근데 딸이 남편을 싫어해요. 태어나서 남자라곤 제대로 본 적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긴 하지만 낯을 가리는 정도가 아니라 매일 하는 영상통화 때도 매번 뚱하게 있더니 반나절 외박 나온 남편 보고는 3시간을 내리 울고 안기고 싶지 않아 해서 남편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상처받은 얼굴을 하더라고요. 근데 있죠? 괜히 고소한 거 있죠? <laughs> 만삭 때부터 지금까지 6개월을 넘게 제대로 자본 적이 없고 아기 낳고 5개월 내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미역국을 먹고 하루 종일 아기 앞에서 나홀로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하는 것도 19시간을 진통하고 낳은 것도 전부 나니까 아무리 눈에 하트를 띄우고 예뻐해줘도 그래도 아가 너한테는 내가 최고인가 보다 싶어서 아빠잖아 울지마 하긴 했는데 속으로는 괜히 뿌듯했답니다. 크크크크크크크크. 여보 미안. 그래도 우리 딸한테는 나뿐인 것 같아. 여보는 지나가는 행인 127번 정도인가 봐. 크크. 애프터던데이님은 굉장히 힘든 경험을 하셨네요. 무사히 순산하셨다니 너무 다행이고 약간 저도 좀 고소한 것 같아요. 다음은 견님의 사연입니다. 고1 야자 시간에 반 친구들이랑 마피아 한다고 다들 엎드려 있었는데 그날 야자 감독하시던 옆반에 좀 무섭던 선생님이 갑자기 창문을 여시더니 너희 단체로 뭐하니? 라고 부르셔서 그 뒤로 샤프랑 펜을 쥐고 눈 감고 마피아 하던 게 생각나네요. 얘들아, 새내기 생활 잘하고 있니? 보고 싶다. 너무 귀엽고 학창시절 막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것 같아요. 저는 마피아를 시험 끝나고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좋은 추억이네요. 다음 사연은 유진님의 사연입니다. 2개월 된 강아지를 데려왔어요. 너무 솜사탕 같고 작고 소중해요. 좋은 것만 먹이고 싶고 장난감도 자꾸자꾸 사주고 싶어요. 앞으로 오래오래 행복하고 건강하고 제 곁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2개월이면 진짜 완전 애기네요, 애기.
강아지가 건강하게 자라길 바랍니다. 축하해요. 다음 사연은 자이로드롬님의 사연입니다. 거북목이 심해져서 명치에 힘주고 고개 당기고 다니는데 거울을 보니 어디 고장난 거북이 같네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어떻게 이거 자세 교정 받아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너무 웃겨. 다음 사연은 이우영님의 사연입니다. 요즘 중간고사 시험 기간이라 잠도 잘 못 자고 대학을 낮춰야 하나 고민도 하고 이래저래 생각할 게 많아서 예민해져 있었어요. 한 이틀 전 새벽에 아버지께서 시험 공부는 잘 되냐고 사과랑 딸기를 씻어서 간식으로 먹으라고 주셨는데 제가 아버지에게 아빠 노크 좀 하라고 제발 하면서 한숨을 쉬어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아버지가 먹으면서 해, 몸 상한다 하고 과일이 담긴 그릇을 책상에 두고 방을 나가셨는데 그릇을 보니까 이런 제가 너무 한심하게 느껴졌어요. 그 누구보다 힘드신 건 바로 사랑하는 아버지셨을 텐데 내가 무엇을 위해 공부를 하는 건가 생각해보니 제 글씨로 빼곡히 채워진 공책 위로 눈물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다음 날이 되고 드디어 시험이 끝나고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에 어떻게 사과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경우에는 손편지를 쓰는 걸 추천합니다. 편지라는 게 뭔가 낯부끄럽거나 그런 말을 적기에 좋거든요. 원해서 죄송하고 사랑한다고 적어서 드리세요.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다음은 18님의 사연입니다. 미국 사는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엽떡, 뿌링클, 교촌 레드 반반, 치즈볼, 기타 맛도리 등등을 못 먹은 지 약 3년 3개월 10일째입니다. 저도 제가 어떻게 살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엽떡 국물이 흐르던 제 혈관은 이제 기름진 치즈버거와 페퍼로니 피자가 흐르고 있습니다. 살려주세요. SOS. 맛도리에 진심인 나님은 미국에서도 맛도리들을 뼈 빠지게 찾아다니며 겨우겨우 연명하고 있습니다. 엽떡을 다시 영접하는 그날까지 I'll be back. 타지에서 생활하시느라 되게 힘드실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 한국 돌아오셔서 먹고 싶은 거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수정님의 사연입니다. 중학생 때 처음으로 다리가 부러진 적이 있었는데 줄넘기 하다가 부러졌어요. 그것도 복숭아뼈 아래에 있는 존재하는지도 몰랐던 새끼 손톱보다 작은 뼈가 부러졌어요. 이거 얘기해주면 친구들이 어떻게 사람 다리가 줄넘기 하다가 부러지냐고 놀려요. <laughs> 아니 수정님, 어떻게 사람 다리가 줄넘기 하다가 부러져요? 다음은 반호님의 사연입니다. 여자친구와 약속이 있었는데 늦잠 자서 지각인 줄 알고 허겁지겁 일어나 준비했는데 저는 여자친구가 없어요. 다음은 마지막 사연인데요. 김철철님의 사연입니다. 고등학교 때 연극부였거든요. 생애 첫 연극이었고 극 내용도 참 어둡고 이해도 안 갔어요. 밤마다 연습하고 대본 외우고 하다가 연극 당일날이 됐습니다. 연극 보면 장면 전환될 때 불 다 꺼지고 암전이 되잖아요. 다시 켜지면 소품 위치랑 배경이 바뀌어 있고 무대에서 불 꺼지면 그 몇 초 사이에 각자 맡은 소품을 배우끼리 옮겨놔야 되는데 암전이 되면 진심 아무것도 안 보여요. 밑에 야광 스티커로 표시를 해서 그거를 보고 이동을 해요. 여튼 여차저차 저는 제 소품을 옮겨놨는데 어떤 놈이 제일 중요한 책상을 안 옮겨둔 거예요. 그거 안 옮겨두면 극 진행이 안 되는데. 근데 불은 이미 켜졌고 여기서 몇 초 어버버 하면은 이 연극은 망하는 거예요. 당시 꼬부랑 할머니 역이었는데 눈물을 머금고 애드립으로 책상을 옮겼어요. 근데 할머니 역이라 허리를 계속 굽히고 있었는데 책상을 옮기다가 무의식적으로 허리를 펴버린 거예요. 그래서 관객들이 진짜 엄청 웃더라고요. 정말 기절하고 싶었어요. 책상 안 옮겨준 지읒 미읒 음악 잘 사니? 다음부턴 그러지 마라. 너 때문에 시리어스 극에서 혼자 스탠드업 코미디언 됐다. 진짜 너무 웃기다. 책상을 안 옮겨준 지읒 미음아. 진짜 너 그러지 마라. 나랑 같은 지읒인데. 다들 재밌는 사연 감사합니다. 정성 들여 써주셨는데 영상에 나오지 못하신 분들은 아쉽겠지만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때 또 다시 이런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영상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잘 자요. 안녕. 아, 그리고 멤버십 분들은 제가 따로 올려주신 사연을 읽어놨거든요. 고정 댓글에 달아둘게요. 고마워요. 안녕.